방하착. 집착과 번뇌를 내려놓으라.
한 스님이 탁발을 하러 길을 떠나 험한 산길을 걷고 있었다. 산세가 점점 험해지고 가파른 절벽 근처에 이르렀을 때 어디선가 사람 살려! 라는 절박한 외침이 들려왔다. 스님은 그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절벽 밑을 내려다보니 한 사람이 절벽에서 미끄러져 떨어지다가 나뭇가지를 붙잡고 간신히 매달려 있었다. 그는 다급하게 발버둥치며 외쳤다.
살려주세요. 누구 없습니까? 저를 제발 구해주세요. 스님은 아래를 내려다보며 차분히 물었다. 무슨 일로 그리 위험한 곳에 매달리게 되었소? 매달려 있는 사람은 절박한 목소리로 답했다. 저는 앞을 못 보는 봉사입니다. 산 너머 마을로 양식을 얻으러 가던 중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로 굴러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이 나뭇가지를 붙잡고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손에 힘이 빠져 곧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제발 저를 구해주십시오. 지금 정말 죽을 지경입니다.
스님은 그를 가만히 바라보며 매달린 나뭇가지를 살펴보았다. 다행히도 그 나뭇가지는 땅에서 겨우 사람 키 하나 정도의 높이에 있었다. 밑으로 뛰어내린다고 해도 크게 다칠 염려가 없는 거리였다. 스님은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대가 매달려 있는 가지를 놓으시오. 그러면 그대는 더 이상 힘들게 매달리지 않고 편안히 땅으로 내려올 수 있을 것이오.
그러나 봉사는 스님의 말을 듣고 놀란 듯 절규했다. 스님, 무슨 말씀입니까? 제가 이 나뭇가지를 놓으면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져 직사하고 말 텐데요. 저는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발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해주십시오. 스님은 여전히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 말을 믿으시오. 지금 당장 그 나뭇가지를 놓으시오. 그러면 그대는 살 수 있을 것이오. 봉사는 스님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나뭇가지를 놓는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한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두려움과 절망 속에서 스님의 말을 거부하며 나뭇가지를 끝까지 붙잡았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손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 결국 봉사는 어쩔 수 없이 손을 놓게 되었고 그의 몸은 땅으로 떨어졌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청일 낭떠러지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아래의 부드러운 흙바닥에 가볍게 엉덩방아를 찧으며 내려앉았다. 봉사는 멍하니 앉아 자신이 놓쳤던 나뭇가지를 올려다보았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다. 조금만 믿고 손을 놓았더라면 그렇게 힘겹게 매달릴 필요가 없었다는 사실이 이제야 비로소 명확해졌다. 봉사는 멋쩍은 얼굴로 몸을 가다듬으며 자리를 떠났지만 스님에게 감사 인사조차 잊고 황급히 걸음을 재촉했다.
스님은 봉사가 사라지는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혼잣말로 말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이들이 저 나뭇가지를 자신을 살려주는 생명줄이라고 믿고 집착하고 있을까? 그러나 그것을 놓아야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드물구나.
이십일 이 이야기는 우리 삶의 한 단면을 여실히 보여준다. 장님이 붙잡고 있던 나뭇가지는 곧 우리가 삶에서 집착하는 것들을 상징한다. 누군가는 부, 명예, 권력 혹은 인간관계에 집착하며 그것들을 놓아버리면 자신이 무너지고 끝장이 날 것이라 믿는다. 그러나 그것들이 과연 진정한 생명줄일까? 아니면 허상의 안정감을 주는 썩어가는 동아줄에 불과할까?
우리 마음속에는 수많은 집착과 두려움이 얽혀있다. 물질에 대한 욕망, 관계 속에서의 인정 욕구, 과거의 상처, 미래에 대한 불안 등이 바로 그것이다.
우리는 그것들이 없으면 곧 삶이 끝날 것처럼 여긴다. 그래서 그것들을 필사적으로 붙잡고 놓아버릴 용기를 내지 못한다. 하지만 그 집착은 결국 우리를 지치고 고통스럽게 만들 뿐이다.
스님이 봉사에게 나뭇가지를 놓으라고 말한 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삶의 진리를 일깨워주는 가르침이다. 삶에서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먼저 집착을 내려놓아야 한다. 그것이 불편하고 두려울지라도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시작과 깨달음을 맞이할 수 있다.
방하착은 중국어로 놓아라는 뜻이다. 이는 불교에서 자주 쓰이는 말로 집착과 번뇌를 내려놓으라는 가르침을 담고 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망, 갈등, 원망, 두려움 등을 모두 내려놓고 마음을 가볍게 비우라는 뜻이다.
현대를 사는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움켜쥐고 살아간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더 화려한 외모, 더 많은 인정과 사랑을 원하며 그것이 없으면 무너질 것 같은 불안을 안고 산다. 그러나 그것들이 정말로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것일까? 아니면 오히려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는 걸까?
방하착은 단순히 물질적인 집착을 내려놓는 것을 넘어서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한 과정이다. 우리가 스스로 만든 욕망의 무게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질 수 있다.
우리 모두는 삶의 어느 순간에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는 봉사와 같다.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그것을 놓지 못하고 그것이 없으면 모든 것이 끝장날 것처럼 여긴다. 하지만 스님이 말했듯이 우리가 그 나뭇가지를 놓을 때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이다.
그 길은 때로 낯설고 두려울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고 진정으로 삶을 즐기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이다. 나뭇가지를 놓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인생의 참된 의미와 자유를 마주할 수 있다.